안녕하세요. 오세이사 감독 김혜영입니다. 이렇게 와주시고 또 이렇게 많이 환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억을 잃는 소녀 역할 맡은 한서연 역할 맡은 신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1월 1일이잖아요. 이렇게 귀한 새해 첫날 시간을 저희 영화에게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정말 진심을 담아서 촬영했거든요. 이 진심이 여러분들께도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도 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김지원 역을 맡은 추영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이렇게 새해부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래오래 좋은 기억으로 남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지민 역을 맡은 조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1월 1일에 저희 영화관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훈 연기한 진호은입니다. 반갑습니다. 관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덕분에 오늘 50만을 넘겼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가 60만, 70만, 80만, 90만, 100만, 1000만 갈 때까지 저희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새해 첫 여러분들께 또 선물 나눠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